거기 편이 있을 수도 없고 평화협정이나 유엔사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이 문재인 씨나 여기 저 잘못된 외교 관료들, 이 정신 나가는 사람들 이야기가 맞지 않다는 이야기를 다 알고 있으며, 하도 이 대한민국 정부에서 종전선언을 가지고 말이죠. 거의 뭐 다른 거는 이야기 안 해도 이거 가지고 물어뜯으니까 할 수 없이 대화에 응하면서 이거는 안 된다는 입장을 분명히 갖고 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이게 좌파 정부 사 년에서 오 년 흐르는 이 시점에서 마지막 임기 몇 달 남겨놓고도 이렇게 대한민국의 안보 이익보다는 정권의 이익을 위해서 희생하고 있는 문재인 정권 퇴진하라! 퇴진하라! 세 번 외쳐주십시오. 문재인 정권 퇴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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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지금 어, 부시 행정부가 부시 행정부 이후죠. 그 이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이 좌파 정부의 엉터리 같은 대북 정책, 그리고 국제사회에서 자, 김정은 독재 정권 응징하는 목소리가 어, 유엔의 제재 결의를 통해서 또 미국 대통령의 행정명령을 통해서 그동안에 여섯 차례, 여섯 차례 이상 나왔는데 바이든 행정부 들어서 처음으로, 처음으로 어젠가요? 어제 에, 그 대북 제재를 다시 강화하는 대통령의 행정명령이 나왔습니다. 인민보안상, 국방상 그 이름까지 지명하면서 오토 웜비어가 북한 갔다 와서 극심한 고문으로 후유증을 앓고 있는, 그래서 인권이 상실되고 반인륜적인 독재국가 북한을 응징하는 바이든 행정부의 제재 명령이 나오는 걸 보면 이 문재인 정권이 얼마나 국제사회의 양심과 그리고 보편적인 이념에 어긋나는 잘못된 인권유린 정권이면서 대한민국의 정통성과 헌법을 유린하는 잘못된 독재 권력인지 여러분들이 응징해야 됩니다. 여러분!
어서!
그렇습니다. 내년에 삼 구 대선에서 반드시 정권을 되찾아와서 대한민국이 우뚝 서고 이 나라가 우리 후손들에게 자랑스럽고 그리고 건국정신과 부국강정신이 다시 살아나서 오만 달러, 육만 달러로 가서 저 독재 정권을 물리치고 자유한국 통일을 이루는 그날까지 우리 다 함께 투쟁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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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내년에 삼 구 대선에서 승리하려면은 뭐 지금 어, 국민의힘 선대위에서 중도 외연 확장 전략으로 열심히 돌아다니고 후보도 하고 있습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선거는 비상시국으로서 평상적인 대선이 아니고 정상만 없는 육이오와 같은 체제 이념 전쟁이다. 날카로운 이념의 칼날을 가지고 이 좌파 정권을 응징하는 그런 선거가 돼야지 선거를 이길 수가 있다. 단순히 중도 외연 확장 전략만 가지고 이 선거를 이길 수가 없다. 이런 날카로운 인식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그러나 지금 많은 이 선거에서 이길 수 있는 소재가 있고 엄청난 이 문재인 정권의 실정, 이재명 후보의 그런 잘못된 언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와도 지금 국민의힘이 중도 쪽에 너무 가 있어서 중도 중도 하다 보니까 이걸 받아먹지 못하고 선거 전략에서 실패하고 있어요. 이거를 반드시 바로잡아서 반드시 정권 교체하기 위해서는 지금 윤석열 후보 때문에 투표장에 가지 않겠다는 정통 보수층 오 내지 십 퍼센트를 반드시 투표장으로 끌고 가는 그런 전략이 없으면 선거에 이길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연일 강조하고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거듭나서 대한민국 집토끼를 확실히 잡고 중도 외연 확장하는 이런 종합적인 선거 전략으로 내년 삼 구 대선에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합시다, 여러분!
화이팅!
정권 교체로 대한민국을 사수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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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태우 교수님께 박수 한번 주세요.